조금 전에 권노가 고모님을 지지해서 김원기, 임채정 여기 저 문희상 의장님하고 그래서 아주 차담을 하시면서 앞으로 이제 원로들께서 적극적으로 이재명 후보를 돕겠다고 그렇게 약속을 하고 후보한테 많은 조언과 앞으로 선거에 꼭 이길 것을 그렇게 당부의 말씀이 계셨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마이크 좀 갖고 와.
지금은 이재명 후보께서 직접 여러분 오늘 이 추운 날에 참여한 여러분한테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예. 자,
네, 오른쪽에 계세요.
예.
네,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자.
의장님 약간 오른쪽으로, 오른쪽.
자, 예, 예. 의장님, 의장님이 이쪽으로 오십시오. 자, 자.
전대철 고문님 그쪽에 서주십시오. 예.
네.
자, 뒤로 조금만 물러설게요. 예.
네. 네, 여러분.
자, 조용히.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갑자기 이러고 보니까 우리 김대중 선생께서 노상 강연을 다닐 때 분위기가 조금 나는 것 같습니다. 지금이야 그때와는 다르게 그 엄혹함도 많이 사라지긴 했지만 우리 김대중 선생께서 꿈꾸셨던 세상은 아직은 다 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평생을 이 땅의 민주주의와 또 인권과 평화를 위해서 애쓰셨고 특히 남북관계에서 새로운 길을 열어내신 분이십니다. 평화적 수평적 정권 교체라고 하는 역사적 위협도 달성하셨지만 정치인으로서 화해와 통합이라고 하는 것을 몸소 실천한 위대한 정치인, 정말로 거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이분이 하신 말씀이나 이분이 살아오면서 지켰던 가치들을 제가 매우 많이 원용합니다. 특히 민생을 중시하고 또 우리 국민들의 삶이 매우 소중하다는 것을 일생을 통해서 실천하셨던 것 같습니다. 서정의 문제의식과 상인의 현실 감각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서 이상을 잃지 않되 또 현실적인 우리 국민의 삶을 개선하는 현실적 정치의 목표라고 하는 것도 매우 중시하셔서 현실적 성과들도 참으로 많이 만들어냈다고 생각합니다. 이 나라 민주주의의 뿌리이자 또 위대한 영광이라고 할 우리 김대중 대통령님을 함께 모셨던 여러 어르신들께서 이렇게 우리가 가는 길에 또 힘을 합쳐 주신다고 하니까 정말 천군만마와 같은 느낌이 듭니다.
많은 분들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우리 김대중 대통령께서 꿈꾸셨던 평화와 민주주의, 자유와 인권이 넘쳐나는 나라, 경제 강국뿐만 아니라 문화 강국으로 또 국민의 삶이 가장 세계에서 잘 구현되는 그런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이 어르신들 너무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약간 옛날 분위기 나지 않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두 분 일어서세요. 우리 그 청년 김대중 단체 두 분이신데 인사를 좀 나눠주시라고 예.
합상해 하십시오. 자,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사진, 예, 제가 찍어드릴게요.